크다라고 생각은 따로 안 하거든요.
그 크게 얼마인지 말해줄 수 있어요?
예전에 재봤을 때 정도?
우리 이 전화데이트 주제는 이전에 안케 방송에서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안붕쿤 등급으로 새롭게 온 안붕이들도 많아졌고 그 당시에 전화데이트 컨텐츠에 참여를 못했던 안붕이도 있을 거 아니야. 그 생각을 해서 과거에 했던 컨텐츠를 다시 꺼내오기로 했습니다. 우리 오늘 하는 거는 뭐냐면은 판타지를 풀 건데, 우리 이전에 판타지를 풀 때는 우리 성경험이 없는 안붕이들이 판타지를 푸는 걸 중심으로 했습니다만은, 그러면 이제 들만 자꾸 컨텐츠 참여하니까 들이 서운하죠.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후들도 컨텐츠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이 컨텐츠는요, 고로시 컨텐츠가 될 수가 있어요.
나처럼 세상 천지에 나펄이다 하고 외칠 수 있는 사람만 오도록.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이름 그대로 아주 머릿속에 히토미 망상이 가득한 마법사입니다. 아주 그냥.
네, 그래요. 좋습니다.
저는 뭐랄까 올라운더이기도 하고 그냥 자극적이면 다 되는 성격이라서 웬만한 거는 굳이 뭐 하나 뽑자면은 히토미 장르 중에 그 인격 배설 장르 좋아하거든요, 제가.
인격 배설!
그것도 좋아하고 뭐 순간 뭐 또 좋아하고 뭐 펄이 좋아하긴 해요, 사실.
그 진짜 다 먹는구나.
저도 좀 사이스적인 게 성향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니들 같은 것도 뭐 보기도 했었고 뭐
야, 니들은 진짜 난 못 보겠던데. 뭔가 이걸로 성적 흥분이 느껴지지 않는다 같은? 음란물 보다 보면은 막 주사바늘 그냥 피부에 엄청나게 많이 관통시켜놓고 이제 거기서 하고 막 그런 거? 거기서 이제 성적 흥분은 느껴지지 않는. 일단은 히토미님이 다 주워먹는 사람인 건 알았고, 이제 본인의 판타지.
저는 뭔가 자꾸 역전되는 걸 좋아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양키 여자가 처음에는 우위에 서다가 갑자기 반전돼가지고 그 개비굴한테 그 함락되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내가 이런 허접 소시지한테 당하다니 이러면서 그런 장르 좋아하고, 아니면 만약 제 성취향이 당한다면은 전 작은 여자한테 뭔가를 당하는 걸 좀 좋아하기도 해요. 또
그러면 당신은 메스가키 되게 좋아하겠다.
되게 좋아하죠, 사실.
메스가키물은 그걸로 나뉘잖아요. 왜 아예 그 메스가키한테 완전히 함락당해가지고 진짜 그냥 메스가키가 계속 신을 괴롭히는 역할이 아예 완전히 굳어져 버리던지, 아니면 메스가키한테 복수해가지고 메스가키를 이렇게 저렇게 해버린다든지 주로 나뉘는데, 그러면은 전자가 더 맛있는 거예요?
뭐 전자도 맛있긴 한데 전 후자가 더 맛있다면 맛있네요, 사실.
막 자꾸 나 괴롭히고 이래가지고 이제 걔한테 복수하는 게 더 좋다. 당하거나 참교육하거나. 맞아.
그냥 뭐든 갑자기 역전되고 막 상황이 뒤바뀌고 자극적인 걸 좋아해가지고.
히토미님 그렇게 하고 싶어?
제가 좀 보수적인 성격이라서 현실에서 그런 짓 하고 싶지 않네요, 제가.
노잼이야.
왜냐하면 메스가키가 아무래도 미성년자 느낌 나다 보니까.
야, 키 작고 조그만 여자애들, 성인 여자가 얼마나 많은데.
근데 제가 현실에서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은 개미굴 뭐 개방다던가 아니면은 뭐 백방 같은 거 좋아하긴 한데 제가.
아, 당신이 당하는 거 말고 당신이 하는 거?
네. 근데 뭐 제가 당한다면은 뭐 밟히고 싶긴 하네요, 사실. 아니면은 뭐 관장하는 거 좀.
아, 인격배설 좋아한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뭐야? 어? 당신이 판타지로는 갖고 있는데 본인이 보수적이라 가지고 그거는 또 별로 안 하고 싶고 뭐야 이게 재미없어. 흥? 그러면 지금까지 살면서 그런 비슷한 상황을 겪은 적이 혹시 있어요?
노잼이겠지만 없습니다, 애초에.
그래요. 그건 진짜 판타지다. 뭐 이런 거 좋다고 말씀 이렇게 해주셨는데 소감이 어때요?
갑자기 뜬금없이 제가 또 그때 안케님 그 전대할 때 그 꼴림 포인트가 있었다면은 그때 어떤 안봉이가 그 안케님 그 알로크 싶다 할 때 엄청나게 꼴렸습니다, 사실.
힘 잘못 주면 깨지는데 어떡해. 할 거면은 잘 씻고 메추리알 삶아야 돼.
딱 지친이었습니다, 엄청나게 그 말은. 진짜 못된 생각이지만 현실에서 보고 싶습니다, 사실.
나 메추리알 낳기 싫어. 아, 그래요. 어떤 마음인지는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laughs> 그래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시고 이제 본인 판타지 썰 풀어주시면 되십니다.
여자친구 있고 약혼했고 맨날 아 놀리는 그 거식기고요. 오늘 풀어볼 거는 네, 저는 애초에 바닐라인데 판타지라 그래야 되나 로망이라 그래야 되나는 잘 모르겠는데 고급 호텔에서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건 그냥 하고 싶은 거잖아. 판타지의 개념에 솔직히 얘기해봐. 너 날 잡고 여자친구분이랑 우리 오늘 그냥 호텔 가가지고 좀 기분 좀 낼까 하면 그냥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바빠서 잘 안 되는 거지.
이거는 바빠서 못하는 거 얘기하는 시간이 아니라.
아, 맞다. 해보고 싶은 거 하나 있긴 하다.
<laughs> 뭐요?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애들 바깥에서 이제 놀고 있어서 정신 팔려 있을 때 하는 거.
아, 부끄러워!
에이, 그게 부끄러우면은 뭐 아까 그 인격 배설이랑 그런 거 어떻게 버틴겨?
그건 안 부끄러워. 아, 그거는 그거잖아. 현실적으로 상상이 바로 딱 되니까 그렇지. 바로 와닿아서 아, 그러니까 너무 부끄러운 거지.
애들 바깥에서 막 TV 보거나 뭐 게임하고 있는데 아빠 하면서 문 열고 들어올 줄 모르는데
아, 저 너무너무 야한 순애다. 어?
나한테는 뭐 현실이 될 수도 있는 이야기지만 뭐 다른 애들한테는 뭐 판타지가 맞으니까
나 웃기네. 어떻게든 저 뺄라고.
여자친구부터 만들고 와 임마.
<laughs> 아, 그치. 이렇게 나와야지. 이게 안케랜드지, 그치? 넌 고급 호텔이나 가! 이러는데. <laughs>
근데 약간 그 좀 로망이 있긴 했어요. 주변에 결혼한 형들이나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은 엄청나게 꼴려보.
왜요? 하나만 얘기해줘.
내가 아는 이제 사장님인데 나랑 나이 차이도 몇 살 안 나는데 지금 애가 둘이야.
와, 네.
2년도 안 돼서 첫째를 낳는데 때가 한 5살, 6살이 한창 엄마 아빠 찾을 때잖아. 이제 방에서 어쩌다가 갑자기 불이 확 붙었대. 넣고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아!
네.
애기가 혼자서 놀고 있다가 아빠 뭐해?
그래서요?
아빠 지금 뭐 하고 있어. 방에 좀 들어오면 안 돼. 뭐 원래 같으면 이제 바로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미 칼을 뽑았으니까 거기서 일단 끝내야 된다는 생각을 했대.
그치.
나도 그 얘기 듣다가 좀 못 참았던 게 그 와중에 끝낼 건 끝내야지라는 마인드였거든.
그치, 이거 맞는 말이기는 해.
어떻게 아
갑자기 곧 도전 드림팀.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끝냈는데 후일담이 더 레전드야.
<gasps> 뭐요? 뭐야?
둘째를 그때 임신했어.
와, 미쳤다! 동생 만드는 과정을 온 가족이 참여했네.
일단 나중에 이제 크면은 엄마 아빠 그때 뭐 하고 있었는지 난 알고 있어. 이제 그러면서 그렇겠지. 그게 걱정된다고 하긴 하더라.
현실 이야기만큼 야한 게 없다 정말. 이렇게 와서 말씀해 주셨는데 소감이 어때요? 소감 한번 해보세요.
파이팅! 다른 사람들도 할 수 있으니까.
여보세요.
원래는 안 오려고 했는데 재밌는 썰을 들었으니까 나의 재밌는 판타지를 들을 때가 되지 않았나 해서 오늘도 이제 새로운 야설을 들고 왔습니다.
<laughs> 당신 판타지야 그래서 그게?
뭐 판타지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상황도 생각은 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바람이 많이 부는 무더운 여름날, 이제 저는 회사에 가기 위해서 골목길을 건너고 있었는데 뒤에서 어떤 여자분이 갑자기 저에게 말을 걸더군요. 제 주머니에서 떨어진 지갑을 저에게 돌려주시기 위해 말을 건 거였습니다. 이제 지갑을 주어주신 고마운 여성분님께 인사를 하면서 이제 그것을 받기 위해서 여성분에게 손을 뻗었는데 여성분의 치마가 한껏 펄럭이면서 보여선 안 될 부분이 저에게 보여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합니다. 뭐 흔히 빤스라고 부르는 그 하얀색이든 검은색이든 천이 있어야 되는데 천이 있어야 될 자리에 천이 없네요. 그날따라 유독 그랬던 건지 아니면 원래 그런 취향이 계셨던 건지 소중한 그것은 제 눈에 이제 노출되고 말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여성분은 얼굴이 한껏 빨개지시면서 바닥에 주저앉아서 변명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자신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고 오늘은 깜빡했을 뿐이라며 이제 어찌저찌 변명을 하시는데 이제 결국 여성분은 무의미했다는 것을 깨닫고 바닥에 앉아서 주저앉아 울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뭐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버릴 수도 없고 다른 사람이 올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이 여성분을 어떻게든 달래주기 위해서 말을 하는데 괜찮다, 나는 그런 걸 이해한다 하는데 너무 당황했던 나머지 아주 이상한 방식으로 위로를 해버리는데 저도 역시 그런 취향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바지 하나 안 입고 있어요 라고 제가 실수로 말을 해버리는 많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성분은 눈물을 멈추시고 저를 흥미로운 눈으로 바라보시는데 <laughs> 제가 이런 짓을 하는 것을 이해해 주실 수 있는 건가요 하는데 이제 자리를 떠나십니다. 그 이후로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이제 주말이 돼가지고 이제 밤에 편의점에 가기 위해 근처에 공터를 지나면서 편의점을 향하는데 어둠 속에서 하얀 살덩이가 움직이는 것이 보이는데 어라? 저기 앉아있는 여성은 왜 아무것도 걸치고 있지 않은 걸까?
그때 봤던 그 여성분이었던 겁니다. 저는 그것을 보고 위험을 무릅쓰고 여성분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성분이 아, 당신이었군요 라고 하면서 저를 알아보시는데 사실 이런 취미를 가지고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여성분이 당신도 저와 같이 <laughs> 이 취미를 즐기시지 않을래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laughs> 저 역시 여성분의 취미에 동참하기로 하여 걷고 여성분과 같이 공터를 산책하게 됩니다.
그렇구나. 우리 카레보이님은 여자랑 알몸으로 밤에 산책하고 싶구나. 아다 암과 이불에. <laughs> 아다 암과 이불.
밤의 공터를 다른 사람의 시선을 피해서 걷고 있었는데 상황이 사람을 만든다고 했던가요? 그 상황에 미쳐버리는 바람에 <laughs> 가로등의 밑에서 여성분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해버리고 맙니다. 방류하는 장면을 보여주실 수 있으십니까? <laughs> 라고 그 가로등 아래 앉아서 <laughs> 황금빛 물을 쏟아내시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만 그 상황을 보고 참지를 못하고 여성분을 이제 낑짝낑차를 해버리는 범죄적인 상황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후다. 그런 다음에 이제 밖에서 약간 조금 동물이 된 것 마냥 이렇게 저렇게.
사람에게는 언제나 짐승적 본능이 내재되어 있는 법이죠.
유튜브로 유입됐다가 멤버십까지 가입하게 된 파입니다. 고요. 판타지랄 게 해보다 보면은 앞으로도 하고 뒤로도 하고 이제 목도 쓰잖아요. 예전에 본 것 중에 하나인데 아랫입에 부항을 뜨면은 이렇게 해서 부풀어 가지고 또 느낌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그게 좀 이제 겉으로 바뀌는데 같이 이제 하는 사람한테 부항을 떠달라라고는 할 수 없으니까 이제 판타지인 건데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목까지 썼을 때도 느낌이 이제 좀 확실히 다르기도 했었고.
잠깐만. 파이님 그렇게 커요? 목까지 보통 잘 안 닿거든요.
그래요? 이게 솔직히 제가 큰지는 잘 모르고,
그니까 목까지 왜 한다가 아니라 그 목 구멍까지는 좀 사이즈가 있다 하면은 되는데요. 이제 목을 쓴다라는 개념까지 가면은 사이즈가 좀 많이 크다는 뜻이야. 예.
이게 솔직히 남의 걸 볼 일이 없고 커서 아프다는 사람도 있고 적당하다라는 사람도 있고 이게 케바케다 보니까 크다라고 생각은 따로 안 하거든요.
그 크게 얼마인지 말해줄 수 있어요? 말하고 싶지 않으면 말 안 해도 괜찮아.
예전에 재봤을 때 한 19 정도? 지금이야 또 모르죠.
너도
<laughs> 오, 진짜 크다. 목욕탕 가면은 알 수 있잖아요. 내가 딴 사람보다 큰지 작은지.
목욕탕에서 세워놓고 있으면 그 사람은 좀 수상한 사람 아닐까요?
아니. 그니까 흥분하기 전과 후에 모양이나 크기는 완전히 다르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대략적으로 알 수 있지 않아요?
저는 전후가 2배 좀 더 나는 편인데, 그리고 남의 걸 유심히 보진 않잖아요. 목욕탕에서 남의 걸 유심히 보고 있으면은 다시 판타지로 돌아가서 아무래도 부항을 떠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그쵸. 딱 듣자마자 와, 이런 생각했는데. 네. 부항을 떠달라 그래서 부항 뜬 다음에 해가지고 오케이를 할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길게 만나거나 뭐 한 2, 3년 만난 사람이어도 얘기 꺼내기 힘든데.
얘기를 꺼내기가 어려워요? 만약에 이제 나의 파트너가 만약에 그렇게 말한다고 가정을 하면 해볼 것 같기는 해.
네, 아, 그런데 이게 중요한 점은 이게 너무 세게 뜨면은 튀어나온 다음에 안 들어간대요.
그렇구나. 와, 진짜 판타지다. 와, 당신은 인정이다. 그래. 그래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번에 뭐 오랜만에 다시 하는 거긴 한데, 아, 진행이 잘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 야, 오늘 하기를 잘했다. 재밌다. 씨.